안녕하세요 여러분, 슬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레드벨벳 제작랜박 구성으로 가지고 왔어요. 이번 제작랜박 구성은 구구님 구성이고요. 맡겨주신 금액은 만 천 원, 넣어드린, 넣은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럼 바로 구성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이거는 영어로 알브이님 출처 이렇게 들어가는데 예림이가 한 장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거 수영이 한 세트 이렇게 두 장에 한 세트 천 원으로 판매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예봉예봉님 출처, 예봉예봉님 출처 주연 언니 부채에 세 장이 들어가요. 출처 예림이 투명 부채에 다섯 장이 들어갑니다. 얘는 이렇게 끼워가지고 사용하는 거고 장당 이천 원에 판매해주시면 됩니다. 사랑해요님 출처로 알고 있는 스티커인데요. 얘는 아마 다섯 장에 한 세트로 판매해주시면 돼요. 주연 언니 한 세트, 슬기 언니 한 세트, 그리고 주연 언니 두 장, 슬기 언니 세 장이 이렇게 들어가요. 그래서 총 세 세트가 있고요. 얘는 무광이고 이렇게 스티커 한 장인데요. 이거는 영원이님 출처. 얘는 장당 천 원에 판매해주시면 돼요. 얘는 비에리님 출처. 얘는 출처를 잘 기억이 지금 안 나요. 얘는 여름님 도안 미니 슬로건들이에요. 이렇게 얘는 꽃님 유라님 출처로 알고 있어요. 이현입니다. 이거는 출처, <laughs> 얘도 제가 요즘에 굿즈 그런 걸 잘 안 했더니까 출처를 거의 다 까먹었어요. 이 한 세트랑 이거는 영원이님 출처, 예봉예봉님 출처, 이것도 예봉예봉님 출처입니다. 이거 세트식인데요. 이거는 공주님 출처, 비에리님 출처, 얘도 출처를 알게 되면 기재해드릴게요. 예봉예봉님 출처, 예봉예봉님 출처 두 세트가 들어가고요. 영원이님 출처, 세림님 출처. 이는 무중복 엽서인데 이렇게 도안만 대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들어갑니다. 포장이 안 된 엽서예요. 주연언니 출처, 이건 제 출처, 예린언니 출처, 예봉예봉님 출처. 이거는 제 출처 엽서들이에요. 엄청 많이 들어가요. 이거는 열두 세트씩 들어갑니다. 이렇게. 이건 스위트피님 도안 체리필러, 얘는 오진님 도안 체리필름이 들어갑, 열두 세트씩 들어갑니다. 카드는 진짜 조금 들어갔는데요. 이거는 은하언니 출처 포토카드가 한 세트, 이렇게 사진이 달라요. 이렇게 한 세트가 들어가고요. 이건 제 출처 모션조이 마지막 재고 하나 들어갑니다. 예봉예봉님 출처 포토카드, 떡메, 그리고 판스티커 세트, 이것도 다 예봉예봉님 출처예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앞에서 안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다섯 세트씩 포장되어 있는 거예요. 총 스무 장에서 열 세트 들어가고요. 얘는 제가 포장한 거 한 세트 추가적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예림이 핀버튼이랑 하트 핀버튼, 얘는 너구리님 출처예요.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럼 구매해주신 구호님 너무 감사합니다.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